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슨 일을 가장 먼저 하세요? 어떤 분은 바로 휴대폰을 켜고 뉴스나 메시지를 확인하시고 또 어떤 분은 대충 세수만 하고 나가시기도 하죠. 저도 예전엔 그랬거든요. 눈 뜨자마자 핸드폰부터 만지작거리고 급하게 나갈 준비만 하고. 그런데 제가 지난해 일본 나가노현의 작은 시골 마을에 있는 한 할머니 댁에 며칠 머물렀을 때 아침을 맞이하는 모습이 정말 달랐습니다. 오늘은 그 할머니의 아침을 여러분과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할머니의 하루를 들여다볼까요? 새벽 다섯 시 반 할머니는 조용히 일어나셔서 미끄러지듯 창가로 다가가셨어요. 창문을 살며시 열자 시원한 바람과 함께 새소리가 들려오고 멀리 산봉우리 너머로 햇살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부드러운 햇살, 은은하게 퍼지는 된장국 향, 조용히 정리된 탁자와 깔끔하게 놓인 반찬들. 마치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듯한 고요함 속에서 하루가 차분히 깨어나는 느낌이었어요. 할머니, 이렇게 하루가 단정하고 평온해 보이는 비결이 뭐예요? 저의 질문에 할머니는 주름진 손으로 차를 우리시며 미소 지으시더군요. 아침을 정갈하게 시작하면 몸도 마음도 차분해진단다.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왔고 나도 그렇게 배워서 칠십 년을 이렇게 살고 있지. 그리고 저에게 일본 사람들의 아침 습관 일곱 가지를 차근차근 보여주셨어요. 그 일주일 동안 저도 따라해보니 정말 몸도 마음도 달라지는 걸 느꼈거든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할머니의 아침을 따라가 볼까요? 할머니는 해가 떠오를 무렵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정도에 일어나셨어요. 알람 소리 같은 건 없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하신 건 침실 창문을 활짝 열고 따뜻한 햇살을 온몸으로 맞는 일이었습니다. 두 팔을 쭉 펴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말이죠. 아침 햇살은 몸과 마음을 깨우는 약이지. 도시에서는 이런 햇살 받기 어렵다며. 일본 사람들은 아침 햇살을 아사히라고 부르며 건강과 기분을 좋게 하는 자연의 선물로 여깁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아침 햇빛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또 비타민 디 합성을 도와 뼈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주죠. 저도 그날부터 따라해보니 십 분 정도만 창가에서 햇살을 받아도 잠이 완전히 깨고 기분이 밝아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시면 커튼부터 활짝 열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햇살을 맞은 뒤 할머니가 꼭 하시는 일이 또 있어요. 바로 집안 곳곳에 창문을 열어 공기를 완전히 바꾸시는 거예요. 하룻밤 동안 집안에 쌓인 탁한 공기와 나쁜 기운을 다 내보내야지. 공기가 탁하면 마음도 답답해지잖니? 할머니는 현관문까지 열어서 집안에 바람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아침에 차가운 공기가 쏴하고 들어오면 몸이 깜짝 놀라면서도 상쾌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더라고요. 과학적으로도 밤사이 실내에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고 습도도 올라갑니다. 아침 환기는 단순히 공기질 개선뿐 아니라 뇌에 신선한 산소를 공급해서 집중력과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 열기가 부담스럽긴 하지만 미세먼지가 좋은 날에는 오에서 십 분이라도 환기해 보세요. 정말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환기를 하는 동안 할머니는 빗자루로 현관을 쓸고 행주로 탁자 위를 닦으셨어요. 거창한 대청소가 아니라 정말 간단한 정리정돈이었죠. 집이 깨끗해야 마음도 정갈해지는 법이란다. 어지러운 곳에서는 어지러운 생각만 나거든. 일본에서는 아사소지라는 전통이 있어요. 아침마다 간단히 청소하는 습관인데 단순히 먼지를 없애는 게 아니라 마음을 정리하는 의미가 크다고 해요. 실제로 정리정돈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지저분한 환경에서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불안감이 커지지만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에서는 마음이 안정되고 창의성도 높아진다고 하죠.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정리하고 세면대 주변만 간단히 치워도 하루 시작이 훨씬 깔끔해집니다. 오 분이면 충분해요. 청소를 마치면 할머니는 늘 같은 자리에 조용히 앉아 따뜻한 녹차를 우리셨습니다. 급하지 않게 천천히 물을 끓이고 찻잎을 우리는 모습이 참 여유로워 보였어요. 이 차 한 잔이 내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이란다. 급하게 마시면 아무 소용없어. 천천히 향도 맡아보고 따뜻함도 느끼면서 마셔야지. 일본에서는 아침에 커피보다 녹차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요. 차를 우리고 마시는 과정 자체가 명상과 비슷한 효과를 준다고 해요. 실제로 녹차 속 엘테아닌이라는 성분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카페인과 결합해서 각성 효과는 주되 불안감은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 카테킨 성분은 혈압 조절과 항산화에도 도움을 주고요. 꼭 녹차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따뜻한 물 한 잔이라도 오 분 정도 조용히 앉아서 천천히 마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루를 준비할 여유가 생깁니다. 외출 계획이 없는 날에도 할머니는 아침마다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으셨어요. 화려하지 않지만 단정하고 정갈한 옷차림이었죠. 파자마나 잠옷으로 하루를 보내면 마음도 게을러지고 몸도 축 늘어진단다.
옷을 제대로 입어야 하루가 제대로 시작되는 거야. 정말 그랬어요. 할머니는 집에만 계셔도 늘 단정한 모습이셨고, 그래서 더 활기차고 기품 있어 보이셨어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옷차림이 우리의 심리 상태와 행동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해요. 이를 의복의 인지적 영향이라고 하는데, 단정한 옷을 입으면 자신감과 집중력이 높아지고 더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된다고 합니다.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 은퇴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세수하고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질이 달라집니다. 차림을 정돈한 뒤 할머니의 하루 중 가장 활기찬 시간이 시작됩니다. 바로 라디오 체조 시간이에요. 팔을 크게 돌리고 목을 좌우로 돌리고 허리를 앞뒤로 굽혔다 펴셨다, 무릎을 살짝 굽혔다가 펴는 동작까지. 이거 하나면 온몸이 다 깨어난단다. 관절도 풀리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하루 종일 몸이 가벼워. 일본의 라지오 타이소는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시작된 전통 아침 체조예요. 학생부터 시니어까지 온 국민이 함께하는 국민운동이죠. 의학적으로도 아침 가벼운 스트레칭은 밤사이 굳어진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는 관절 건강과 균형 감각 유지에 아주 좋아요. 격렬한 운동은 아니어도 돼요. 침대에서 팔다리 쭉쭉 늘리기, 목 돌리기, 어깨 으쓱하기 정도만 해도 몸이 훨씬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준비하신 건 소박하지만 균형 잡힌 아침 식사였습니다. 흰 쌀밥 한 공기, 따뜻한 된장국, 간간하게 구운 생선 한 토막, 아삭한 단무지와 나물 몇 가지. 화려하지 않지만 영양이 고루 들어있는 한 상이었어요. 아침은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게 해야 한단다. 하루를 버틸 힘은 주되 소화에 부담은 주지 않게. 특히 따뜻한 된장국 한 모금을 드시는 할머니의 표정에서 깊은 만족감이 느껴졌어요. 몸속이 따뜻해지고 속이 든든해지는 기분이었거든요. 영양학적으로 봐도 이런 일본식 아침 식사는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요. 된장의 발효 성분은 장 건강에 좋고 생선의 오메가쓰리는 뇌 건강에, 채소의 식이섬유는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따뜻한 미역국이나 콩나물국, 구운 김, 나물 반찬 정도면 비슷하겠네요. 중요한 건 따뜻한 국물로 속을 데우고 적당한 양으로 부담 없이 영양을 채우는 거예요. 할머니 집에서 며칠 지내며 느낀 또 하나의 비밀은 바로 여백이었어요. 식탁 위에도, 거실 탁자 위에도, 창가에도 꼭 필요한 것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나머지는 비어 있었어요. 여백이 있어야 눈도 쉬고 마음도 쉬는 법이란다. 물건이 너무 많으면 마음도 복잡해져. 정말 그랬어요.
여백이 있는 공간에서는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도 정리되더라고요. 현대인들은 너무 많은 것들로 둘러싸여 살아가죠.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여백을 만들어 보세요. 책상 위 서류 정리하고, 탁자 위 물건 치우고, 핸드폰도 잠시 멀리 두고, 그 여백이 우리 마음의 쉼터가 됩니다. 일본 할머니와 함께한 일주일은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어요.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들이 모여 하루를 바꾸고 그것이 인생을 바꾼다는 걸 직접 경험했거든요. 창문 열고 신선한 공기로 환기하기, 간단한 아침 청소로 마음 정리하기, 차분히 차 한 잔으로 마음 다스리기, 단정한 옷차림으로 갈아입기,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 깨우기, 균형 잡힌 소박한 아침 식사하기. 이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하루를 건강하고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도 오늘 아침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한두 가지만이라도 좋아요. 창문 열고 햇살 맞기, 간단히 정리하기, 따뜻한 차 한 잔. 작지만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만의 아침 습관도 공유해주세요. 서로의 지혜를 나누면 더욱 좋겠죠. 오늘 하루도 맑고 정갈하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